안녕하세요. 책 읽고 요약해주는 김요약입니다. 오늘은 인문 베스트셀러 이기주 에세이 보편의 단어를 요약해보겠습니다. 완벽하다는 것은 무언가 덧붙일 수 없는 상태가 아니라 더 이상 뺄 것이 없는 상태를 말한다. 핵심만 남기고 비워둔 상태가 완벽이다. 예술작품에서는 얼핏 엉성해 보이지만 공백과 여유가 있다. 이것이 감상하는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그러면 감상자는 상상력을 발휘해 작품이 지닌 미묘한 틈을 스스로 메우기 마련이다. 뭐든 꽉 채우지 않고 일부러 여백을 남겨두기란 어려운 일이다. 여백을 두려는 시간과 공간에 대한 고민과 관찰이 필요하다. 너무 반듯한 것은 여유가 없고 인위적이며 차갑게 느껴진다. 스타벅스 로고의 세일에는 자세히 보면 대칭이 아니다. 코 오른편의 그림자가 미묘하게 더 크다. 사람들은 완벽한 대칭일 때보다 이렇게 비대칭인 것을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마음에도 여유 공간이 필요하다. 마음이 너무 빽빽해지면 시야가 좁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마음의 속도마저 빨라진다. 인류의 문화는 놀이로부터 시작했다. 생존에 성공한 인간은 재미를 찾고 그것은 놀이로 이어졌다. 모든 문화는 재미를 추구하다가 발견한 것이다. 사람들 중 취미로 시작한 것을 일로 발전시킨 사람들이 있다. 덕업일치라고도 불리는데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는 것이다. 돈을 벌지 않더라도 놀이나 취미는 꼭 필요하다. 다른 목적 없이 오롯이 그것에만 집중하며 즐길 때야말로 자신의 진가가 발휘된다. 놀이에 탐닉하는 시간이 현대인의 지친 영혼에 숨결을 불어넣어 주는 것이다. 혹시 모른다. 언젠가 그 놀이나 취미가 당신의 삶이나 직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지도. 프랑스의 음식평론가는 다른 사람이 자주 먹는 음식을 보면 그 사람에 대해 알 수 있다고 한다. 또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있다는 말도 흔하다. 어쩌면 우리를 가장 잘 드러내는 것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아닐까. 우리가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다. 무의미한 단어는 없다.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읽고 쓰고 발음하고 연상하는 모든 단어엔 각자의 삶이 투영되어 있기 마련이다. 사람들에게는 듣고 싶은 말이 있다. 주변에서 그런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돈을 주고서라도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곳에 찾아간다. 예전에는 철학관, 점집이 그런 곳이라면 요즘은 타로 카페가 아닐까. 미국이나 유럽의 국가에서는 심리 상담과 같은 정신건강과 관련된 서비스를 이용하는 비율이 발병자의 사십 퍼센트가 넘는데 우리나라는 십이 퍼센트에 불과하다. 심리 상담을 꺼리는 문화가 아직 있기 때문이다. 전문적인 서비스 기관을 찾지 않는 사람들이 찾는 곳이 바로 민간 심리 상담으로 볼 수 있는 철학관일 것이다. 사람들은 자신의 얘기를 들어주고 잘 될 거라는 희망을 말해주기를 원한다.
영국의 진화 인류학자인 로빈 던바 교수는 현대인이 진정한 사회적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최대 인원이 고작 백오십 명에 불과하다고 주장했다. 백오십 명의 기준은 실제로 서로 안부를 묻고 지속적으로 연락하는 친구 관계를 말한다. 던바는 정서적 친밀도에 따라 관리 가능한 인원을 구분하기도 했는데 절친은 다섯 명, 친한 친구는 열다섯 명을 넘어가면 관리가 힘들다고 한다. 너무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면 모든 관계를 망칠 수 있다. 자신이 감당 가능한 범위에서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에너지를 얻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 에너지가 회복되는 사람들이 있다. 나는 적당한 고요에 둘러싸인 채 좋아하는 걸 하면서 에너지를 충전하는 편이다. 또 나는 타인과 어울리는 시간에서 벗어나 자발적인 고독 속으로 홀로 걸어 들어갈 때 작가로서 자아를 발견하고 영감을 얻곤 한다. 내향적이냐 외향적이냐 하는 것은 기질의 차이일 뿐 우열의 차이가 아니다. 물리적 공간의 부족이 폐쇄적인 사고방식에 영향을 준다고 한다. 고립된 환경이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으로 만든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섬에 사는 사람은 육지에 사는 사람들보다 평균적으로 더 폐쇄적이라는 것이다. 우리나라는 반도이지만 북한이 대륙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서 사실상 섬에 해당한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낯선 것에 대해 과잉 반응하거나 비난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도 이해가 간다. 편견은 일종의 심리적 지름길이다. 눈앞에 있는 대상을 빨리 판단하고 싶어서 내가 이미 가진 정보만을 바탕으로 섣불리 결정해버리는 것이다. 나도 누군가를 향해 지독한 편견을 품은 적이 없었나 되돌아본다. 우리나라처럼 유행에 민감한 나라도 없을 것이다. 어떤 음식이 유행하면 순식간에 그 체인점이 생겨난다. 그 가게들이 몇 년 뒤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지 의문이다. 유행하는 건 쉽게 변하지만 유행하지 않는 건 좀처럼 변하지 않는다. 영원한 가치와 의미는 대개 변하지 않는 것들 속에 잠잠히 숨어있다. 세상의 흐름에 날 맞추거나 다소의 생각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다 보면 내가 희미해질 수밖에 없다. 때로는 인파로 북적이는 큰 길에서 벗어나 아무도 없는 샛길로 접어들어야 한다. 나를 잃고 살아간다는 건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닐 것이다. 여기까지 인문 베스트셀러 이기주 에세이 보편의 단어를 요약해 보았습니다. 공감하는 부분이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른 좋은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김요약이었습니다.